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이번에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맛있는녀석들 바캉스 인형 시리즈 대망의 마지막 편, 그 민경장군 얘를 키우고 바캉스 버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민경장군 만들기 전에 언제나 가져보는 코바늘 티타임 대신 오늘은 코바늘 간식타임. 여러분 요즘 K 뭐가 되게 유행이잖아요. K 방역, 뭐 K music, 뭐 K, K, K. 참 그것도 참. 그래서 그거 중에 우리 K 간식, K food 중 진짜 제일로 유명한 요즘에 핫한, 요즘은 아니죠. 되게 오래된 것 같긴 해요. 요즘 핫하다는 아몬드, K 아몬드 중에 인절미 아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민트 초코 아몬드를 사려고 그랬는데 준하우스가 엄청 말리더라고요. 그런 거 먹는 거 아니래요. 그래서 인절미 아몬드 먹어봤어요. 요 보이시죠? 이렇게 이게 가루가 살살살 묻어 있긴 하거든요. 이렇게 가루 보이시죠? 인절미 가루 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인절미 맛이 나요. 진짜 고소해요. 저는 별로 인절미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민트 초코가 더 맛있겠다. 에이. 먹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맛이 있습니다. 있습니다. 근데 아몬드 왜 인기인지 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요. 뭐 맛있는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. 저는 퍼프볼 붙어있는 게 맛있었는데 행사 상품에 이거 뭐 퍼프볼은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인절미 아몬드 여기다 놓고 먹으면서 진행할게요. 자, 그 민경장군 불러보기 전에 이제 그 전 시리즈 했던 애들을 미리 보여주고 이제 미리 이제 진짜 한 명 남았습니다. 아니 한 개, 인형 한 개 남았어요. 자, 얘 이제 민경장군 불러볼게요. 민경장군 나와줘요. 두두두두두두. 들고 있는 건 요즘에 민경장군이 운동뚱 하잖아요. 그 완전 진짜 운동 너무 잘하시죠. 하, 진짜 우리 그 뭐야, 그 누구야? 체육계는 인재를 놓쳤어.
<laughs> 아무튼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코바늘은 3호하고 4호하고 필요해요. 3호, 4호. 왜냐면 여기 이 머리 뜰 때는 3호를 몸통 여기 다 3호인데 이 머리카락 뜰 때는 4호를 사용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3호, 4호 필요하고요. 3호, 4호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제 실 설명해 드릴게요. 그 머리 부분 만들 여기 요 색실 해피코튼, 다 해피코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얘만 빼고 얘는 있어가지고 썼거든요. 해피코튼. 그리고 요거 민경장군 색 핑크, 연핑크, 해피코튼. 그리고 아령 만들 요색 실하고 요색 실하고, 이 검은색 실은 두 가닥으로 뽑아가지고 눈하고 입 만들 거예요. 그리고 그 튜브 빨간색 이렇게 준비하고, 그리고 코는 요색 실인데 이제 두 가닥 뽑아가지고 사용할 거고요. 자, 이렇게 얘는 잠시 프레임 밖으로 먹고 있어. 먹고 있어라. 잠시 남아있고, 그리고 얘도 기존 애들이랑 다르지 않은데, 살짝은 아니고 이번에는 조금 많이 작죠. 키 차이가 조금 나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키 차이를 조금 두려고 어느 부분에서 줄였냐면 여기 5단에서 10단까지 35코로 쭉 떠줬었는데 여기서 한 단 줄여줘서 9단까지 35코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한 단 줄여줬어요. 그리고 어디서 또 한 번 줄여줬냐면 여기 몸 부분에서 3에서 11단까지 29코잖아요. 근데 여기서 한 단 더 줄여줍니다. 아, 두 단 줄여줬어요. 두 단. 그래가지고 여긴 10단. 이렇게 해가지고 키가 작아지고 얼굴도 작아지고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리고 이제 달라지는 건 없어요. 그거 빼고는 이제 머리카락 먼저 만들 텐데요. 머리카락은 이 4호를 사용해가지고 똑같이 뜹니다. 얼굴하고 똑같이 데칼 코마니 7, 14, 21, 28, 35코에서 8단까지 35코로 떠줘요. 잠시 가 있고요. 35코로 떠주고, 그리고 이제 여기다 12코를 더 가요. 여기로 12코를 갑니다. 그러고 나서 여기서 사슬 하나를 떠요. 그러니까 기둥코 하나를 떠고 이제 24코를 쭉 갑니다. 그래서 24코예요. 그래서 9단에서 14단까지는 24코로 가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단에서는 살짝 까줘야 돼요. 머리가 살짝 까지잖아요. 웨이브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 단에서는 두 코씩 늘려줘가지고 48코로 진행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살짝 까지게.
사람이 까졌다는 건 아니고. 아, 사실 여기 비밀이 있는데요. 줄였다가 늘렸다가 줄였다가 늘렸다가 해가지고 웨이브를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냥 민자로 떠가지고 막판에 그냥 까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티 한 개도 안 나죠, 웨이브. 그래서 웨이브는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그 튜브도 이 색실 써가지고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는데, 문제는 아령이죠. 아령. 아령은 이 회색 이제 실버로 이제 표현을 해줄 건데, 이거는 5코 원형뜨기로 시작해가지고 10코로 늘려준 다음에 바로 5코로 줄여줘요. 이거를 2개씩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그 검은색으로 1단 원형뜨기 4코로 해가지고 5단 쭉 떠줘가지고 양쪽을 연결을 해준 다음에 그 분홍색 실을 살짝 사용해가지고 요 밑으로 들어가게 해서 고정을 손바닥 부분으로 요렇게 여기 이렇게 짚잖아요. 그렇게 고정을 해줍니다. 그러면 요렇게 완성! 뭔지 아시겠죠? 자, 마지막으로 또 인절미 아몬드 K푸드. 왜 인기지? 맛은 분명히 있는데 이게 핫할 이유가 있을까요? 잘 모르겠고. 아무튼 그래서 민경장군을 마지막으로 완성을 했어요. 이제 맛있는 녀석들한테 붙여줄 일만 남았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바캉스 버전 만들어 보세요. 빠바바바바바. 아, 한 김에 미니 사이즈들은 아이고, 사실 키 차이 없이 만들긴 했거든요. 제가 그냥 보관용으로 만든 거고요. 자, 이렇게 맛있는 녀석들이 받아보시고 좋아하실지 궁금하네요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 바캉스 버전 끝! 안녕히 계십시오.